안녕하세요. 제가 웹캠 자체 내에서 나오는 그 마이크도 사용해보고 오늘 식구가 없으니까 밖에 못 나가서 처음에 아까 친구들하고 막 못 만나고 나 혼자 집에 있나 막 그렇게 좀 쓸쓸했는데 막상 시간을 잘 활용해보고 하다 보니까 마이크를 사용했을 때와 그 웹캠에 그냥 붙어있는 상태로 방송을 했을 때 그런 것들을 비교할 수 있게 돼서 너무 좋고요. 지금도 이제 지금은 마이크를 좀 옆에다 가까이 두고 마이크를 사용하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저런 거를 매일 연습하면서 하다 보면 더 그 실력이 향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요. 이런저런 경험을 해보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제 저번에 제가 많이 읽지 못했던 그 부분을 다시 하고 싶은데, 우리 자신의 영적 갈망에 부응하려는 마음을 가져야 남들이 바라는 대로 도와줄 수가 있대요. 가장 훌륭한 설교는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아이들한테나 남편한테 저의 막 주장이나 주변 사람, 그러니까 어쨌든 직장 생활이나 밖에서는 그런 모습 저가 진짜 안 보여요. 근데 이상하게 가족하고 남편은 제가 조절하려고 엄청 애쓰거든요. 그리고 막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그러는데 그런 모습을 보이지 않고 그냥 내가 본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해서 그러는지 어쨌든 저도 술을 안 마시고 그러는데 성격적으로는 조금 닮아가는 그런 것도 있고요. 나무라기보다 오히려 이제 동정심을 품고 바라봐야 된다고 하는데, 그러고 내가 왜 나 혼자만 이해해야 돼? 그러고 이제 피해의식이 되게 저한테 많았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다시 한번 여기를 보니까 다시 한번 연민의 정을 보이자. 먼저 나에게 다정하고 나를 사랑할 것이다. 제가 자기 연민에 빠져 있을 때는 되게 피해의식이 강하게 지배하거든요. 그러면서 질투가 나고 막 화가 나고 막 그러는데, 이제 어쨌든 나에게 다시 한번 연민의 정을 보이고 그 다음에 거기서 끝나서는 안 된다. 다른 사람들에게도 각별한 정을 쏟아야 되겠다. 나 또한 사회의 일원이니까 조건 없는 사랑을 나누면 결국은 무진정으로 되돌려 받을 것이다. 나를 진정으로 수용하고 나에 대한 연민이 없고 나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겨야지 다른 사람한테도 사실 그 연민의 감정보다는 그 진심으로 연민의 감정을 가지면서 하는데 그냥 나에 대한 이해 없이 상대방에 대한 연민을 가지면 나중에는 왜 나 혼자만 상대방을 이해해야 돼? 그런 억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그렇게 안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렇게 안 하고 다른 방향으로 내가 나를 이해하고 연민의 마음을 충분히 이해해주고 달래주고 그런 상태에서 다른 사람을 좀 이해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저는 그 이야기 많이 하는 것보다 어쩔 때는 한 주제로 가지고, 예, 막 좋은 말을 많이 길게 읽고 나누고 싶은데 하다 보면은 그냥 제 얘기 위주로 그냥 <laughs> 가버리는 것 같아요. 책 읽는 것보다도 어쩔 때는 그렇게 되는 것 같아서 아직도 훈련이 더 필요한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영상을 찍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안녕.